아이고 야들아, 내가 오늘 어찌 이렇게 기분이 좋노? 다 김씨 가정의 외조의 할아버지 외조에서 외조 대감 할아버지시다. 어따 공방대 입에 물고 그래도 한량대감이다. 그래도 영천군 신이 우리만큼 잘 사는 집도 없다. 어따 옛날에 높이 받던 너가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따 외주에래 쓰고 내 문 열었어. 내가 아이고 밀어주고 땡기주고 내 손녀 도와주려고 야들아 다 내가 예주 할아버지 모두 문 열었었다. 해 누구마 고집시든 누구마도 어치고 거시고 누구마가 보통 고집이가, 응? 그 누구마가 보통 고집이가, 응? 한 잔 술 두 잔 술 묵다 하면 동네방네가 시끄럽다. 응? <laughs> 그렇지만은 야야 내 손녀도 손녀고 친손녀도 손녀고 다 할아버지 예주 할아버지 내 오늘 문 열었어. 야야 내 만대감네 내 문 열어놓고 내 들어서서 밀어주고 땡기주고 내 할아버지 곰방대에 물고 내 도와주려고 이래 안 왔나. 옛날에 저기 그때 그 시절에 다 할아버지 높이 받으시던 대감 할아버지 김씨가정 대감이다. 오늘 우리 다 영춘군 도당에 문 열어놓고 오늘 내가 들었었어. 네 가는 길물도 내가 활짝 열어놓고 옹서팔 문도 활짝 열어놓고 내가 도와줬구만. 그래 나는 오늘 기분이 좋소. 내가 이래 줬어. 할아버지 오라서니 너무도 좋소. 오늘 다 우리 손녀 인연을 맺었어. 이래 와서 고맙습니다. 응? 야야 그래도 네 정성이 대단해. 야야 네 지금 갈 데가 안 돼가나.
응? 아이고 마음은 바쁘고 <laughs> 보기는 좀 더 봐야 되겠고 아이고 마음이 급하다 급해. 응? 손녀야 가게는 빨리 가야 되겠고 보이 응? 가지는 못하겠고 네 마음이 지금 왔다 갔다 한다. <laughs> 왔다 갔다 한다. 그렇지만 어쩌겠노. 좁게 더 있다 들어가거라. 가는 길에 조심하고 오늘은 또 빗길이니까 조심조심하거라. 오나 이러다 야야 얼씨구나 좋다 절씨구나 좋다. 얼마나 좋은지 모를세라. 이렇게 좋구나 보니 얼마나 좋은지 또 모를세라. 오늘같이 좋은 날에 어하 둥둥둥둥 내 사랑이로구나. 우리 손녀 내 손녀야 너 풀고 나도 풀고 이명산을 들어서요 혼도 지고 혼도 지던 우리 가정 김씨 가정 너그 엄마도 불쌍하다. 그러니 미워하지 말고 잘하거라. 너그 어머니 고집시고 여장바이가 그래도 오늘 정성 받아들고 보니 할아버지 다 들어서고 보니 아이고 야야 날이 좋다 좋다 좋구나 좋다. 어이 오늘같이 좋은 날에 너도 풀고 나도 풀고 어다이 정월 상달맞이 신삼맞이 제수맞이 제수김문도 열어놓고 동서팔방에다 문을 열어서도 내가 주니라. 얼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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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쑤라 얼쑤 얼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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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쑤 얼쑤 아 둥둥둥둥 내 사랑이로구나. 얼쑤 링리리리리리리리야 오늘 정성 받아들고 이 천금 같은 내 손녀 안전터정에도 문 열어놓고 오냐천구 천왕 문 열어서 문전천왕에도 문 열어놓고 들레베도 문 열어서 들어서는 너 할아버지 예주 할아버지 천신에도 문 열어서 오나에로다 칠성에도 문 열어서 들어서는 너그 할아버지 가리시나 팔도명산에도 문 열어놓고 우리야 본향 탄천도 문 열어놓고 얼쓰라 얼쓰 얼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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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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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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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쓰 에헤 에헤 동서팔방에다 문 열어서 금전문도 열어주고 바리바리 실어다가 돈바리도 실어주고 은바리도 실어주고 제수바리 열어놓고 얘도 와서 내가 주니라 내 솔려야. 야야, 내가 돈바리 금바리 은바리 다 싣고 왔다. 야야, 금전바리도 내가 한 개 불어 이래 실어가. 그래서 내가 턱 불어놨다. 에이, 오나 오늘 정성에 그래 오늘 야야 내가 할아버지 그래 옛날에 높이 놀던 내가 할아버지 실력 내가 발휘하도록 해줬구만. 그래 오늘 정성 잘 받았어. 아야 내가 놀락하면 되라 시끄지도 놀겠다. 어찌나 좋은지, 응? 어찌나 좋은지 나는 이래 언제 인사나 주고 내 할아버지 날이 섰구만. 섰구만.
뭐냐, 너희 할아버지 우리끼리 너가 왜 할머니는 못 오시겠나? 오냐 오냐. 그래도 나도 사도 문제이지만은 내가 재수 주려고 이리 왔다. 그래, 오늘 다 사도 나풀 쓰고 불일 대신 나풀 쓰고 나는 아직까지 대신해놓고 맹편을 짓는 거 없다. 응? 맹편은 받아난 거 없다. 그래도 오늘 내 정성 끝에 내 문 열어놓고 내가 외주 할머니 왜 대신해서 그래 내가 오늘 문 열어놓고 오늘 요만땀 해도 너가 할머니 다 도와주고 받들어주고 내 도와줬구만. 어야 오늘 그래 우리 손녀 그래 외손녀도 손녀고 너가 할아버지가 대감이 되고 나는 대신이 되고 옆에 같이 동참으로 왔니라. 어따 예. 이따가 네 손길 잡고 내가 다 풀도록 하구만. 네 손길 잡고 풀도록 하구만.